안녕하세요. 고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요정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게임을 하면서 이제 느꼈던 것에 대한 얘기와 그리고 이제 어떻게 게임을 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그런 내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는 게임이 뭐 굉장히 쉽습니다. 뭐 이제 메인 퀘스트 누르고 오토 사냥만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게임이 그냥 자동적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뭐 쉬운데, 이제 이 게임의 특징은 45레벨에서부터 이제 게임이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많은 기사들이 있고 정보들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그 기사에 나오는 정보대로 따라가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이제 제 생각이지만 솔직히 누가 맞을지 모릅니다. 지금은 다 초반이고 뭐 다양한 생각을 갖고 본인이 맞다라는 어떤 이제 그런 이론을 가지고 다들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무과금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신문 기사가 나오는 거는 최소 55,000원에서 11만원 정도 과금하는 분들의 기준으로 지금 얘기들이 다 나오는 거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느낀 점은 <clears throat> 45레벨에서부터 시작인데 기란 감옥이나 이런 데서 사냥을 하는 거는 저는 좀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냥 본인이 이제 죽지 않으면서 자동 사냥이 가능한 데가 있으시면 거기서 하는 것을 저는 우선은 이제 추천드립니다. 죽지 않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이거는 무과금러 기준으로 얘기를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무과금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고, 제가 요정을 하게 된 게 조금 모험을 했습니다. 전 스텟 저는 지금 다 덱으로 찍었고, 덱으로 찍은 이유는 덱을 찍게 되면은 이제 그 방어력이 조금 더 올라간다라는 장점이 있고, 공격력도 이제 활쟁이일 경우에는 공격력도 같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장비를 제가 특별하게 뭔가를 과금한 게 아니기 때문에 방어와 공격력 두 개를 다 효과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은 덱스밖에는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까지의 상황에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all stat을 dex로 찍었습니다. 덱스를 찍어도 con을 찍으면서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그렇긴 한데 저는 이제 all 덱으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물약이나 이런 거를 좀 그나마 덜 먹으면서 사냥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우선은 물약적인 부분이나 기사에 비해서는 조금 요정이 낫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무과금러 분들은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게 요정을 하시는 게 이제 낫지 않나 이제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그 기준을 잡고 게임을 하시면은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탯은 이제 모두 덱스를 찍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이제 과금을 하지 않는데 이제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기본으로 생각을 하는 게 마법투구나 이제 마법망토, 그리고 뭐 이제 강철부츠, 뭐 이제 요런 것들이 있죠. 강철장갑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마법투구와 마법망토는 게임을 하면은 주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이것을 4셋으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게임을 하시다 보면 젤이나 이제 데이 같은 게 이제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마법 투구에다가 이제 젤을 발라서 이렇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캐릭을 볼까요? 자, 투구는 4를 맞췄고, 티셔츠는 1을 만든 상태이기는 합니다. 이제 보호망토를 입은 거는 보호망토가 그냥 물방 자체가 더 높기 때문에 저는 우선 당장은 이제 보망을 좀 찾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장궁이 이제 얻기 힘들기 때문에 크로스보우를 이제 좀 찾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좀 방어력을 높여서 무과금이지만 과금러를 비슷하게 흉내를 한번 내봤습니다. 얻을 수 있는 이제 <coughs> 장비들로 했고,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상점에 가면은 세트가 있습니다. 이제 6검에 4셋에 있는데 거기 있는 것들을 그대로 맞춰서 얻게 되시면 그대로 젤을 발라서 6검에 4셋을 이제 무과금러 분들은 만들어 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느낀 점은 무과금러 분들은 그냥 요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왜냐면 물약값 감당이라든지, 그리고 우선 마이너스를 안 보시면서 게임을 하셔야 되는데, 기사는 제가 봤을 때는 물약값을 감당을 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는 제가 볼 때 좀 힘들다라는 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색을 맞추면서 하면은 지금 아주 잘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동 사냥을 돌리면서 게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어쨌든 한번 이제 죽임을 당해서 경험치가 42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시간이 나는 대로 이제 자동 사냥을 계속해서 돌려서 지금 이제 한 3% 정도 이제 올렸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꼭 틀리지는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기란 감옥을 하는 거 좋지만 그거는 이제 파티를 맺어서 하실 때는 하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또 이제 파티 맺어서 하시는 게 또 힘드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각자의 생업이 있고 생활이 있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좀 힘드시다 하시면 제 생각은 죽지 않고 자동 사냥만 계속 돌리면 어디서 하든지 간에 큰 차이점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을 하셔서 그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무과금이면 요정을 하자. 그리고 스탯은 덱스로만 찍자. 45레벨부터 게임 시작이다. 그리고 자동 사냥은 죽지 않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몬스터가 너무 적지 않게 있는 데 쪽에서 하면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자, 이제 마법투구, 마법망토, 마법사슬, 갑옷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얻게 되시면 젤이 생기는 대로 이제 발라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따라할 수는 없지만 이제 비스무리하게 6검에 4셋을 맞춰서 이제 게임을 해 나간다라고 생각을 이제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도움이 <clears throat> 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정을 하면서 느낀 거고, 좀 게임이 나오기 전에 제가 이제 영상을 찍기 전에 이제 요정이 좀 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 생각이 좀 틀리지는 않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쨌든 게임을 이제 어떤 캐릭을 할지 이제 고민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무과금러시라면 저는 이제 요정을 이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clears throat> 제가 또 생각을 해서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자동 사냥에 대한 또 한번 얘기를 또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우선 오늘 촬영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